없는 것 빼고 다 있는 다이소. 그냥 지나치기 힘든 가성비 낭낭한 제품들을 팔고 있잖아. 다이소 가서 탕진하는 사람 나야 나. 그런데 이렇게 저렴한 제품들 안심하고 사용해도 되는 건지 나만 의심해본 거 아니지? 아이들 문구류부터 입에 닿는 주방용품들까지 파는데 다이소 제품들 과연 안전한 걸까? 먼저 안전한 제품인지 알 수 있는 제일 빠른 방법. 다들 이 kc마크 한 번씩 본 기억이 있을 거야. 사실 봤지만 뭔지 잘 모르지. kc마크는 kcl 같은 공인시험 인증기관의 안전성 검사를 통과한 제품에 붙이는 국가통합 인증마크야. 상품에 이 마크가 있다면 일단 안심해도 좋아. 휴, 그런데 소수의 기업들은 표준 절차대로 시험 검사를 거치지 않고 kc마크를 부착해서 소비자를 속이기도 해. 그럴 때 소비자가 제품 안전을 확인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제품 안전정보센터. 여기선 내가 산 제품이 리콜 이력이 있는지, 안전성 검사는 통과한 건지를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정리되어 있어. 그런데 대형마트나 생활용품 전문점의 제품 품질 관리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 역시나 kcl 같은 공인시험 인증기관에서 관리하는 중이지. 케이씨엘은 이천십칠 년부터 시험인증기관 중 유일하게 대형 유통기업의 제품 관리를 전담하는 부서를 두고 있어. 우리나라 대형마트, 이마트, 롯데마트뿐만 아니라 쿠팡, 마켓컬리 등 온라인 쇼핑몰까지 내로라 하는 유통업체들이 품질 관리를 맡기고 있다고. 국내 안전관리제도 기준이나 정책이 바뀔 때마다 발빠르게 모니터링해서 제품군별로 체계적인 관리를 하고 있어. 생활용품 쪽으로는 국내 시험인증 기관 중에 가장 다양한 검사가 가능하니 대형 유통사들이 케이씨엘을 선택하는 이유를 이제 알겠지? 케이씨엘에서 꼼꼼하고 정확하게 검사를 마친 제품들은 믿고 써도 된다는 말씀. 그동안 의심했던 나 자신 반성해. 일상에서 무심코 샀던 생활용품이 케이씨엘의 안전성 검사를 통과한 제품이었다니. 역시 국민의 안전을 언제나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케이씨엘이야. 마트 갈 때마다 kcl 생각날 듯 생활 속 지식을 쏙쏙 해내는 지식케냄. 구독하면 다음엔 더 알찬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그럼 안녕!